네, 안녕하세요. 톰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준석입니다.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대구에 위치한 베이스볼 코리아 라는 아카데미인데, 오늘 만나볼 투수는 독립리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1년도에 스코어본 하이에나들이라는 팀에서 활동을 했었고요. 그 이전에는 용인시 빠따형 독립야구단에 있었던 투수죠. 바로 김경묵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경기도 독립리그 평균 자책점 그리고 다승 1위에 빛나는 투수. 예전에 제가 전화통화를 한번 했을 때 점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다.
네, 진짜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너무 좋았어요.
네, 할 수 있었나 약간 이런 생각도 했는데 뭐 그때마다 이제 타선도 이제 형들도 다 잘 쳐주고 이래서 운 좋게 다 이긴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미 충분히 그 프로에 갈 수 있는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그 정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해가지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잘했긴 했는데 세부적으로 보면 좀 부족한 게 좀 많아서 저도 저 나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못해가지고
네. 네. 와, 이렇게 그 혼자서 훈련하고 연습하고 이런 거 좀 힘들지 않으세요?
많이 해봐서 괜찮아요 이제.
<laughs> 네. 특히 좀 송진우 감독님이 신경을 많이 써주셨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얼핏 들었는데.
감독님께서 유독 이제 체인지업을 많이 권유를 좀 많이 하시고요.
네. 아, 송진우 감독님은 네, 그렇죠.
이제 옆에서 이제 마정일 코치님이 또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보완해 주시고 어떻게 보면 진짜 저를 약간 다시 새롭게 다시 만드는 느낌이었어요, 올해는.
네. 네. 본인 생각하기에 본인의 좀 그 투수로서의 장점은 어떤 것 같아요?
포볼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포볼이 없고, 승부를 진짜 최대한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피하지 않고.
올해 그 제일 빠른 공이 몇 킬로까지 나왔었죠?
저번에 SSG랑 할 때 150 초반인가 그럴 겁니다.
네. 저 한 5km만 주시면 안 돼요? 그럼 100km 찍을 것 같은데. 그거는 지금 무거운 볼이죠?
야구공보다 한 조금 무거운 거.
네.
네.
그걸로 이제 어깨를 좀 푸는 건가요, 그것도?
네, 마정일 코치님께서 루틴 같은 게 있으면 좋다고 하셔서 그러니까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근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제 몸에도 좋은 것 같아서.
아, 그래요? 네. 네.
지금 몸 푸는 동작이나 이런 자기만의 운동 방식을 보니까 유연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
아, 유연성 쪽이.
아무래도 이제 유연성이 좋아지면 이제 공 던지는 데 있어서 이제 순간적으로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힘들이 훨씬 더 발휘하니까 아마 스피드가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이래 보고 있어.
몸을 풀었고 이제 캐치볼로 가볍게 가볍게 팔을 풀어보고 있습니다.
던지는 모션을 보면 이제 몸이 완전히 뒤로 젖혔다가 그 와인드업을 정말 크게 해서 그 힘을 이제 다 끌어모아서 한 방에 다 쓰니까.
네. 와, 일단 피칭할 때 어떨지 궁금하다, 진짜.
좋아. 좋네.
지금 몸풀기로 던지는데 한 벌써 37 정도 나오네요.
타자가 서 있냐 안 서 있냐에 따라서 속도가 더 올라가거나 하니까.
아, 진짜? 39.9 나오는데? 계속 얘기하는 게 자기 너무 갈수록 몸이 좋아진다고. 와, 41 나오는데?
확실히 전에 던졌던 친구들보다는 스피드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대단한 거지. 지금 12월 달 말이잖아.
네.
근데 이렇게 140이 넘는다라는 건, 야,
처음에 던질 공 어떤 공이에요?
처음에 던진 건 일단 기본적으로 투수가 던져야 될 직구입니다.
자세 멋지다. 자, 직구 5개만 딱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와.
볼이 엄청 죽입니다.
엄청 잘 때리신 것 같아요.
볼이 아니요, 묵직해요.
감탄이 나와.
<laughs> 네. 자, 이번에는 어떤 거?
슬라이더입니다. 우타자 상대할 때 땅볼 유도할 때 좀 많이 던지는
130. 그럼 슬라이더는 어떤 것 같아요?
슬라이더 괜찮은 것 같은데 35에서 38까지는
슬라이더 스피드가 좀 더 올라가면 더 좋다.
커터 개념으로 좀 올라가면 훨씬 더 타자들이 치기가 조금
어려운.
애매해질 것 같아.
슬라이더 구속이 평균 몇 킬로 정도 나왔어요?
한 34, 5 정도 나옵니다.
34, 5 정도?
네.
네. 네. 그럼 이번에 혹시 또 다른 변화구?
감독님께서 많이, 송신호 감독님께서 많이 얘기하셨던 체인지업입니다.
아, 체인지업! 네. 네, 체인지업 기대됩니다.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정말 체인지업을 많이 강조를 하셨어요. 투수는 살아남으려면 체인지업을 던져야 된다 하셔서 정말 체인지업에 몰두를 좀 많이 했고요.
여러 사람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던 투수였습니다. 이 공만 뭐 그냥 놓고 보면은 워낙에 또 압도적이니까.
생각 외로 정말 몸 관리도 조금 잘 되어 있는 거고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겠구나 싶은 정도고.
오씨. 체인지업 3개만 더 볼게요. 오. 나이스 볼. 네. 아, 멋진 피칭 잘 봤습니다. 네, 나는 프로에서 이런 투수가 되고 싶다. 이런 선수가 되고 싶다.
저는 만약에 프로에 가서 좀 배짱 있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좀 자신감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래서 배짱이 좀 두둑해야지 좀 좋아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코어본 하이에나 투수 김경묵이었습니다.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죠. 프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곳 대구에서 저희가 김경묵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정말 엄청나네요. 네, 다음에 이제 저희가 만나러 갈 투수는 제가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저희는 서울로 올라갑니다. 서울 좋지, 서울.
안 좋아, 멀어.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